안녕하셔요. 영천시 봉동 806번지 외 1필지 유찰 2회의 한신에스텍 영천공장 경매입니다. 봉동 소재 도남농공단지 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 일대는 공단 내 중소규모 공장 주변 야산 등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토지, 건물 일괄 매각 조건으로 제시외 건물 두 동은 타인 소유 건물로 매각에서 제외하였으며 공장용지 1066평과 건물 287평의 한신에스텍 공장 경매이며 사용 승인일은 2018년 11월이고 감정가 21억 3110만에서 2회 유찰 후 3차 시작가는 10억 4430만에서 시작하며 3차 매각일은 2025년 10월 13일이고 대구법원 경매 12개에서 진행하며 사건번호 2024타경 12만 5335이며 보증금 1억 441만 수표 한 장과 대표본인의 도장과 신분증 그리고 등기부등본 한 통을 준비해야 하며 권리 분석에서 낙찰 그리고 명도까지 완벽히 진행해드리는 매수신청 법원 등록업체인 일사천리 경매입니다. 소득 증빙과 무관한 경락잔금 대출도 낙찰가의 80% 한도 내에서 가능하며 더 자세한 권리 분석 및 명도 상담은 일사천리 경매로 문의주세요. 010-3468-0400입니다.